아, 예, 예.
아하. 한국 대중문화에 정말 엄청난 발자취를 남긴 한국 대중문화의 아이콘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가 4위를 차지했습니다. 92년 7월 난 알아요.
그렇죠.
그리고 92년 10월 환상 속의 그대. 그리고 95년도에 컴백홈으로 역시 골든컵을 3회나 수상했는데요. 특히 난 알아요라는 노래는 다른 음악 차트에서는 무려 17주 연속 1위.
진짜 17주면은 거의 여러분 거의 3분의 1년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3분의 1년을 예, 1위를 차지한 거예요.
맞습니다. 딱 3분의 1년이에요. 네네. 1년 중에 3분의 1을 정말 음악 차트 1위를 차지하며 문화 대통령 그리고 서태지 신드롬이라는 별명까지 얻으면서 시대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네. 아니 근데 김범용 선배님하고 그러면 시기가 좀 겹치나? 그 서태지와 아이들 같이 활동했죠.
아, 제가 이제 제 활동할 끝물, 제가 활동할 <laughs> 끝물 때
네.
끝물에.
같이 이제 무대를 섰는데, 아, 형은 어떻게 음악을 만들어요?
네.
그래서 아, 나는 기타로 해갖고 이렇게 만든다고 그러니까, 근데 너는 지금 이거 주 악기가 뭐니? 그랬더니 아, 그냥 저는 집에서 컴퓨터로 한다는 거야.
컴퓨터로.
컴퓨터로. 예.
컴퓨터로 해갖고 소스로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미리 만들고 거기서 못한 거를 베이스를 치고 뭐 기타도 입히고 이렇게 한다고.
제작 방식이 다른데요?
제작 방식이 지금 방식이야, 그러니까.
그렇죠. 지금 미디로 이렇게 만드는.
요즘에 그렇게 하거든요.
예.
약간 선구자적인
그러네요.
그럼요.
개척자였네요.
능력이 있는 거네요.
네네.
그러더니 이제 그 이후로 서태지 씨를 못 만나봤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보실 이 기사들을 보면 뭐 정신 없었을 거예요. 거의 뭐 신드롬 기사가 신문에 엄청 많이 나가지고
우리나라 가요 역사의 큰 전환점이지 않을까.
정말 큰 전환점이었죠. 네. 강남 신촌서 먼저 유행, 전국 확산, 못 추면 따돌림, 거울 보고 연습도.
아, 그 정도였어요.
<laughs>
예. 두 달 만에 톱싱어 꿈.
그러니까 이 춤을 다 췄던 거예요, 이거.
그 처음에 랩이 나오잖아요.
맞아, 맞아.
네, 랩이 나오죠.
랩이 우리나라 정서상 저게 대중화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을 거예요.
안 맞죠, 그 당시에는. 예. 그 당시에는 정말 우리는, 예.
그 당시에는 정말
그러니까 가요계를 딱 반으로 자르면 그 기준이 서태지와 아이들이라고 봐도 되겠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10대 팬 강타.
한 달 만에 30만 장.
노래가 좋으면 진짜 그만큼 호응이 같이 왔었어요.
했던 노래가
녹색지대 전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했었어요.
90년대가 내가 봤을 때는 서태지 씨가 문을 열고 아마 르네상스를 그때 이룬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대한민국 가요계에 정말 엄청난 파급력을 행사한 곡입니다. 서태지와 아이들의 난 알아요가 4위를 차지했고요.